아, 미안. 아. 와! 씨발! 아, 씨, 진짜. 아니, 형님, 진짜. 아, 아니, 형님, 진짜 뭔데요, 형님. 와, 우리 필름 형님 또 천상에 감사드립니다. 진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니, 진짜 형님, 형님이 말씀해주세요. 형님이 하라는 대로 오늘 저녁 컨텐츠 하도록 할게요. 형님이 하라는 대로 저녁 컨텐츠 할게요. 형님, 형님이 말씀해주세요. 예? 형님이 말씀해주십시오, 진짜. 형님이 하라는 대로 저녁 컨텐츠 할게요, 형님. 형님이 말씀해주세요. 진짜. 예? 아니, 다른 사람들 말 듣지 말고 형님이 말을 해주세요, 형님. 형님이 하라는 대로 할게요. 예. 아, 씨발, 뭔데. 예? 형님. 형님. 형님! 뭐라고요, 형님? 거기 생선 다 볶고 민심 한번 따르자. 치킨도 한번 먹자. 와, 엄마. 아니, 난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무슨 내가 뭐 잘못을 해가지고 민심이 나빠진 것도 아니고 무슨 치킨을 안 시켰다고 민심이 나빠지니까 내 입장에서는, 비제이 입장에서는 뭐 존나 어이가 없네, 진짜로. 아니, 씨발, 무슨 다른 방송들은 뭐 잘못을 해가지고 민심이 안 좋아지는데 난 무슨 치킨 한 마리 안 먹었다고 씨발 민심이 안 좋아지니까 난 진짜 너무 어이가 없네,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와. 와, 나 진짜. 이게 진짜 무슨 하루에 치킨을 뭐 한 마리씩 먹는 게 아니라 뭐 한 두 마리, 세 마리 먹어버리니까 진짜 이게 대가리가 이게 진짜 빠가가 원래 빠가긴 한데 진짜 닭대가리가 되는 것 같네, 진짜로. 아, 이게 안 돌아간다, 안 돌아가, 진짜. 아까부터 계속 말을 하려고 해도 씨발 말이 계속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진짜 뭐가 이렇게 뭐 이런지 모르겠다. 정말 진짜 미쳐버릴 것 같다, 진짜로. 아, 아니 뭔 또 대통령 비하야. 뭐가 대통령 비하인데. 니들은 좀 뭐 말을 하면 뭐 비하했다 비하했다 하지 마라 진짜. 좀 그만 좀 해라 진짜.
와, 형님, 와! 아, 형님, 뭔데요, 아, 형님. 아, 형님, 아, 형님, 아, 아, 형님. 아니, 내가 진짜 내가 오늘 씨발 솔직히 말해서 존나 아니, 형님, 아, 형님 뭔데요? 아, 형님, 형님은 뭔데요, 형님? 예? 형님은 뭔데요? 예? 뭐라고요? 야, 씨발, 돼지 새끼야, 게임하고 있는데 니 치킨 안 처먹는다고 왜 나한테 지랄하냐, 애들이. 아니, 진짜.
아니 왜 나. 아이고. 아 진짜. 아니 그러면 아니 나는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밥 먹기 전에 시키라고 하던가 맨날 밥 먹고 나서 맨날 치킨 시키라고 하고 또 맨날 말하는 게 또 이 새끼 치킨 시켰더니 또 아 바로 시키겠습니다 형님. 아니 잠시만. 아니 근데 진짜 존나 어이가 없는 게 아니 왜 맨날 도대체가 왜 맨날 밥을 다 먹고 나서 치킨을 시키라는지 이해도 안 되고 진짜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니 어떤 비제이가 치킨을 먹었다고 민심이 좋아져요. 예? 여러분들? 말이 돼요? 너무 말랐다라고 하는데 내 진짜 여러분 말했잖아요 어제. 여러분들이 맨날 말랐다 말랐다 해가지고 내가 남들 뭘 와!
아, 우리 또 칠해줘 형님 또 백구 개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또 백구 개 감사드리고요. 진짜 형님들 진짜 풍선은 먹으면 먹을수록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하나가 더 하나다가도 풍선만 먹으면 아, 너무 좋아요.
아니, 아니, 아, 우리 또 치료자님께서 또 일곱 개 감사드립니다. 아, 또 하나 선물 감사드리고요. 아, 어어. 아, 또 일곱 개 감사합니다. 아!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어디 걷고 있어도 빨간 바닥인 거죠. 레드 카펫 같은 기분 모두 다 쳐다보죠. 어떤 사람은 어머님이 누구냐고 신선하게 걸어도 아무 느낌이 안 들죠. 하지만 나도 누군가하고 빠져보고 싶어 베이비. 잘 들어요 내 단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고마워요.
얼마가 돼도 기다리고 싶어.
I just wanna be love. 어떻게 네가 움직일 수 없게 나 우아 우아하게 만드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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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형님. 아, 아니, 이게 일 분층이라 가지고. 하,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일단 형님. 아, 사팔육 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laughs> 치료자 형님이 백구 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또 백구 개 감사드리고요. 아, 치킨 안 먹어! 안 먹어! 아, 시킬게요, 죄송해요. 아, 장난이야. 아, 장난친 거예요. 아니, 나도, 나도 한번 앙탈 부려봤어요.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니, 나도 한번 앙탈 부려봤어요. 아. 아니, 근데 이거 머리카락 이렇게 자르니까 존나 진짜 왜 이렇게 바보같이 생겼냐, 진짜. 그래, 얘가 봉반, 봉방계 폭동이라고? 왜? 잠시만요. 아, 더워 죽겠네.
뭔데? 뭐야? 폭동 안 났는데. 아니, 하여튼간에 씨발 선동질하는 개새끼들이 있다니까, 진짜로. 진짜 죽여버린다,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 너 진짜 공포의 쓴맛 때린다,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개빡치네, 진짜. 야, 근데 머리 자르니까 존나 귀엽지 않냐? 어? 아, 우리 또 하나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머리 짧으니까 좀 괜찮지 않아? 야, 근데 나는 이렇게 막 머리 길고 이러니까, 어, 사람 새끼 아니다. 음. 이렇게 머리 자르고 이렇게 해야지. 그래도 귀여운 것 같아. 음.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이러면서 은근슬쩍 이렇게 돌리려고 했는데, 안 되는구나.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치킨 딱 먹으면서 맨유 대 리버풀 중계하면은 여러분들, 여러분들 불만 다 싹 다 사라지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불만 싹 다 사라지겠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사장님은 진짜 나 때문에 한 매출이 진짜 많이 오르겠다.
비비큐.
네, 감사합니다. 비비큐입니다.
사장님 좀 바꿔주세요.
사장님 지금 배달하시는데 무슨 일이세요?
사장님 지금 배달 갔다고요?
네.
저 감전동인데 혹시 누군지 모르십니까?
봉준
감전동, 감전동.
일이일 다시 칠십칠 번지요.
예, 백이십일 다시 칠십칠 번지 이 층인데 실례지만 알바분이세요?
네. 네네네.
어? 언제부터 들어오셨나요?
어, 저 두 달 정도 됐는데.
어? 근데 왜 처음 뵙는 것 같지? 일단 반갑습니다. 제가 일단은 저 소개를 하자면 일단 거기 집 진짜 브이브이브이브이브이아이피입니다.
아, 네.
정말로다가.
봉준님 아니시죠?
아! 아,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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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혹시, 어, 몇 살, 몇 살이에요?
아, 저 스물한 살이요.
어? 스물한 살요?
네.
남자친구는요?
네?
남, 아, 예. 남자친구는요?
있어요.
일단은 그 새로 나온 자메이카 치킨 있죠?
네네.
그거 하나랑 그리고 콜라 일 점 오 리터랑 카드 계산으로 이렇게 갖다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기억 속에 늘 아픔이 무.
뭔 남친 제적이야. 원래 남친이 있었나 보지. 아, 몰랑, 몰랑, 아, 몰랑, 몰랑, 몰랑. 아, 우리 몰랑, 몰랑 형님 또 삼삼칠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아, 우리 몰랑 형님 또 삼삼칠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형님. <laughs> 많이 많이 싸주세요. 그래야지 더, 더, 더 큰 괴물이 돼요. 아, 우리, 우리 또, 아, 우리 또 삼삼칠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아이, 장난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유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왜냐, 맨유한테 리버풀 하면은 <laughs> 이제 축구를 보게 되면 풍이 안 터져. 야, 그리고 나 진짜 내가 그 뭐야, 진짜 이거는 내가 한마디만 하자. 봐봐라. 내가 솔직히 말해서 그 뭐야, 나 이렇게 그냥 노가리 까는 게 제일 풍선 잘 터지는 거 알거든? 어? 알어. 그러면 이제 하루를 여덟 시간 동안 계속 노가리를 까면 돼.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컨텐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좋아하는 거 하면은 여러분들도 조-, 즐겁잖아. 어. 아, 우리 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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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우리 또 치료제 형님께서 또 백한 개 선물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아, 우리 또 치료제 형님께서 또 백한 개 선물 감사드리고요. 아, <laughs> 잠시만요. 내가 귀여운 거 하나 보여줄게요. 뭐요? 아씨. 뭐요? 가기 전에 삼 등하고 차이, 바, 차이 좀 봐봐. 어? 아, 형님. 아, 형님. 아, 진짜. 아, 그러면 그렇다고 말씀을 하셨어야죠. 난 또 시비 거는 줄 알았잖아요, 형님. 아니, 뭐, 그, 아니, 시비 거는 줄 알았잖아요, 형님. 아, 형님, 그러면 그렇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야죠, 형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와, 형님, 뭔데요? 아니, 형님 사 등이었어요? 아니, 내가 진짜, 진짜 열혈 형님들한테 관심이 없구나. 형님, 뭔데 사 등인데요? 아니, 형님, 뭔데요? 아니, 아니, 아, 요리리 형님이랑 차이? 아, 형님, 근데 이거는 진짜 유도가 아니라 진짜 딱 만 개 차이 난다. 어, 진짜. 진짜 만, 만 개 차이 나, 진짜로. 어. 아, 정말로다가. 아, 야, 이런 거 가지고 구라치겠냐? 어. 보이냐? 오팔, 육팔, 맞지? 어. 진짜 만개라니까? 그러게, 일베리 형님 존나 많이 썼네. 뭐라고? 게임하러 간대, 그냥? 어. 잘 가. <laughs> 어, 잘 가. 일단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리겠고요. 아니, 근데 내가 말했지. 어? 아, 내가 아까 전에 뭐, 뭐, 뭐만 했냐, 내가. 어? 봐봐. 나 진짜 나도 안다니까. 나 풍선 솔직히 말해서 많이 받으려면은 진짜 여덟 시간 동안 진짜 노가리 까면서 그냥 맨날 그냥 계속 치킨만 처먹으면 돼. 근데 이게 또 계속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도 싫고 나도 싫잖아. 안 그래? 그러니까 이제 다른 거 계속 하고 이러는 거지. 그걸 좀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어? 정말로다가. 알겠지? 그리고 요즘 너무 시간 때우는 방송을 너무 많이 한다고 그러는데 그 뭐 운전 방송이라든지 그런 거는 당분간 아예 하지를 않을게. 그냥 계속 실내 방송만 할게. 어, 그렇게 할게. 알겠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침에도 좀 켜라 라고 하시는데 오늘 아침부터 켰잖아. 어. 아, 우리 또 민, 예, 오십세 개 감사드립니다. 안철수 형님이 누군데? 아니 근데 이게 또 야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실내 방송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타협 좀 <laughs> 진짜 나는 아, 풍선이 너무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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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치료제 형님. 아, 진짜 형님이 풍선을 쏴주시면은 진짜 제 멘탈이 바로 치료가 됩니다, 형님. 아, 우리 치료제 형님께서도 삼백세 개 선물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우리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형님. 아니, 근데 뭐, 안철수가 누군데? 어? 아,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완전 개대박 명경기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뭐야, 리버풀 대 맨유, 맨유 대 리버풀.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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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오늘 뭔데?
아, 아, 내가 씨! 아, 아니, 아니, 아, 형님! 아, 아, 형님, 뭔데요? 아니, 뭐, 아니, 형님, 뭔데요? 치킨 치킨 뭔데요, 형님? 예? 아니, 형님, 그거 뭐야? 어저께 살짝 바뀐 봤는데, 형님, 죄송한데, 형님, 왜, 그거 왜 간 거예요, 진짜로? 예? <coughs> 뭐라고요, 형님? 현역 변호사님들이 너랑 합방하고 싶, 어? 형님, 변호사, 변호사 쪽에 있어요, 형님? 형, 지, 형 직업이 변호사예요? 나를 왜 고소를 하는데? 왜요, 형님? 저 잘못한 거 없어요. 저 잘못한 거 없어요, 형님. 예? 내 잘못한 거 없다. 내 다 뒤져라. 세무조사가 뭔지 모르겠는데 조사해라. 난 뭐 씨발 뭐 나 아무것도 없다, 내. 내 뭐 꼴릴 만한 거 없다. 내, 내 그 뭐고 양심에 같이, 같이 할 만한 적 아무것도 없다. 뭐라고요? 니 묻었나 보고서 반하셨네, 형님들이. 아, 진짜로? <laughs> 아니, 근데 뭐 일단은 변호사 형님 데리고만 와주세요. 예, 정말 합동방송 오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제가 다 물어봐가지고 합동방송 하도록 할게요. 아니, 형님, 그 흥민이랑 합동방송 하는 거 잠시 봤는데 형님 결혼하신 거예요, 형님? 예? 아, 뭐라고요? 진짜 모시고 간다. 그러면 이백사십 시간 할 때? 뭐야? 저 형님 뭐 거짓말 아니었어? 진짜야? 뭐야, 저 형님. 뭐, 아니, 내 방송에서 왜 이렇게 간족, 아, 씨. 아, 씨. 아, 형님, 우리 치료자 형님. 아, 우리 치료자 형님 삼백 개 정말, 아, 감사드립니다, 형님. 아, 우리 또 치료자 형님 또 삼백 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니, 뭘 나가, 니들이 나가, 씨. 지금, 그거 뭐야, 이제 맨유들 링어프를 한단 말이다. 어?
아니, 잠시만 기다려봐. 아니, 뭔 말이야, 계속. 어제 빽가가 레전드라고 하는데, 빽가가 설마 그 코요태 빽가 말하는 거예요? 걔가 방송에 나왔어요? 아, 어, 민지잉? 어? 야! 흥민이 방송에 나왔다고? 아, 일단 우리 민지잉 그 백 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진짜로? 뭐 나와서 뭐 했는데? 어, 진짜? 인터뷰했어? 오, 대박이네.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빽가보다 제가 더 유명해요. 아, 죄송, 장난입니다. <laughs> 일단은 매니저 리버스 튼다. 와, 근데 대박이네. 아니, 근데 클럽에 빽가가 왜 있대? 한 사발이 하러 있, 있, 있었던 건가? 야, 내가 존나 웃긴 사, 내가 존나 웃긴 사진 내가 받아놨다. 와, 나 씨발 이거 보고 내가 진짜 내가 웬, 웬만하면 내 합성 사진 보고 안 웃거든? 근데 이거는 와, 깜짝 놀랐다 진짜. 와, 와, 나 깜짝 놀랐다 진짜로. 와, 진짜. 아니, 저 밑에 있는 사진은 좀 약간 지코형이 닮지 않았어요? <laughs> 진짜로?
라는 이름, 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고 하는 이름, 이름의 클래스가 있는 노스웨스트.
예? 아니, 아니 저 밑에 있는 거는 진짜 지코형이 좀 닮지 않았어요?